안녕하세요. 스크래치로 배우는 알고리즘과 자료구조 수업을 진행하게 된 전흥정입니다. 여러분은 점프게임, 미로찾기, 벽돌 깨기 같은 다양한 게임을 만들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만들진 않고 게임만 해보셨나요? 원하는 도형, 그래프를 그리거나 수학 문제를 혹은 공식을 자동으로 풀어주는 프로그램을 만든다면 어떨까요? 이번 수업에 모두 배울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코딩을 해보신 분도 계실 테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스크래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수학 원리뿐만 아니라 컴퓨터에서 자주 사용하는 알고리즘과 자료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스크래치는 전 세계 백오십 개국 이상에서 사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개인용 프로그래밍 언어로서 미국민 과학재단의 지원을 받아 엠아이티 미디어랩에서 학생들이 쉽고 재미있게 프로그램을 제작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복잡하고 긴 명령이 아니라 단순한 명령 블록으로 프로그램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배우기 쉽게 단순화되어 있지만 프로그램의 기본적인 기능은 물론이고 이벤트, 리스트 등 코딩의 다양한 기술도 지원합니다. 스크래치를 통해 간단한 동작뿐만 아니라 다소 복잡한 프로그래밍 알고리즘의 학습 기회를 제공하며 나에게 필요한 코딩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스크래치 수업을 진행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스크래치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전흥정입니다. 오늘은 삼 차시 점점 커지는 상어에 대해서 어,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요, 난수에 대해서 알 수 있고요. 복제하기 기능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딩 순서는 어, 물고기는 일 초에서 삼 초마다 자신을 복제할 거예요. 복제된 물고기는 랜덤한 위치에 생성되고 무작위 위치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상어에 닿으면 복제본은 삭제됩니다. 상어는 크기는 삼십으로 초기 값을 설정해 주고요. 마우스 포인트 쪽으로 보고 이동하게 됩니다. 물고기에 닿으면, 어, 물고기를 잡아먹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어, 물고기에 닿으면 일씩 커지고요. 삼백보다 커지면 모두 멈추게 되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하기에 앞서 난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수란 무엇일까요? 들어보신 적 있나요?
네, 난수란 정의된 범위 내에서 무작위로 추출된 수입니다. 이 수는 규칙성이 없고요. 자, 여기에 블럭을 가지고 왔는데 일부터 십 사이의 난수라 함은 일과 십 사이에 무작위로 특정 숫자가 선택이 되는 거예요. 일, 때론 오, 때론 십. 이렇게 무작위로 선택된 숫자가 난수입니다. 자, 난수는 우리가 생활 속에 많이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경우의 수와도 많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자, 동전. 동전은 앞이 나올 수도 있고 뒤가 나올 수도 있죠. 자, 앞, 뒤, 난수죠. 어떤 게 나올지 모릅니다. 두 개의 난수를 가지고 있고요. 주사위는 일에서 육 범위가 정해져 있고요. 일에서 육 사이에 난수, 어떤 숫자가 나올지 모릅니다. 자, 그뿐만 아니라 은행 오티피 보안카드도 숫자 여섯 자리 랜덤한 숫자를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사용자 인증 자동 생성 비밀번호도 랜덤하게 숫자, 알파벳 조합 이렇게 랜덤한 숫자를 만들어 주게 됩니다. 그리고 로또나 행운의 번호 또한 이렇게 여섯 자리 플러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자리 플러스 한 자리 해서 랜덤한 숫자를 만들어 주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오늘 하나 더 스프라이트 복제를 하게 됩니다. 스프라이트 복제는요, 어, 나 자신 복제하기가 있습니다. 나 자신 복제하기는 어, 스프라이트 그, 어, 원본 상태, 지금 마지막으로 저장되어 있는 원본 상태를 그대로 복제하는 것으로서 복제 시점의 위치, 방향, 모양, 펜 속성, 그래픽 효과를 모두 상속합니다. 복제하기 이전에 그래픽 효과를 바꾸고 복제하면 그 마지막 그래픽 효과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변화된 게 없으면 온전히 똑같은 게 똑같은 위치에 반복적으로 복제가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복제되었을 때 복제된, 복제된 스프라이트에 이벤트를 줄 때는 복제되었을 때라는 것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복제되었을 때라는 건 복제된 스프라이트의 명령을 실행해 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명령이 끝나고 나면 복제본을 삭제해 해주시고요. 그러면 우리가 스프라이트 복제하는 것으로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 생일, 생일날 풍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기 들어가서요. 새로 만들기, 새로 만들기 해서 클릭했을 때 칠십 번 반복해서, 아, 자, 고양이에게 하는 게 아니라 풍선을 가지고 와야 되겠죠. 풍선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풍선 가지고 왔고요. 풍선 색깔을 조금 더 다양한 것들로 추가해서 만들어 볼게요. 복사, 복사, 도형을 선택하고요. 빨간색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끈도 빨간색으로, 끈도 빨간색으로 주었고요. 이제 초록색으로 바꾸어 보도록 할게요. 초록색, 이 끈도 초록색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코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릭했을 때 풍선을, 풍선을 클릭했을 때, 자, 열 번 반복하기, 반복하기, 열 번 반복하기, 나 자신 복제하기 해보겠습니다. 나 자신 복제하기 해서 클릭하면, 자, 열 개가 복제가 되었어요. 지금 확인이 안 되죠? 자, 이렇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 개고 원본 하나에, 원본 하나에 복사본 열 개 해서 어떤 게 원본인지 확인해 보면, 자, 이게 원본이네요. 숨겼다가 보였다가 하니까 원본 하나가 숨었다가 나타났다가 하고 있죠. 자, 이게 원본이 됩니다. 이제 그러면 다른 모양으로 바꾸어서 한번 진행해 볼까요? 다른 모양으로 바꾸어서 복제해라. 다른 모양으로 바꾸어서 진행하면 이렇게 다양한 색깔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동하기가 번거로우니까 복제된다면, 복제되면 위치를 바꾸어줘라. 위치를 X축은 시작이 마이너스 이백사십이고요. 끝나는 지점 여기가 이백, 마이너스 이백사십, 오른쪽 끝이 이백사십. X축은 제일 왼쪽부터 제일 오른쪽까지 나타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Y축은 백팔십에서 영까지 난수, 영까지 난수, 영에서 백팔십 해도 되고요. 네, 작은 수, 큰 수. 자, 해서 클릭하면 자, 열 개밖에 나타나지 않죠. 자, 좀 더 풍성하게 만들어 볼까요? 칠십 개 클릭하면 자, 이렇게, 어, 파티 풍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어, 복제하기 전에, 복제하기 전의 상태, 모양을 바꾼 상태를 복제를 하게 됩니다. 자, 이건 나중에 나오는 도장 찍기 기능하고, 어, 비슷하거든요. 그 또 도장 찍기에서 또 다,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펜 기능에서 도장 찍기와 복제 기능이, 어, 비슷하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점점 커지는 상어를 만들어 볼 건데요. 파일 이름을 이렇게 풍선 해서 바로 저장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파일 새로 만들기 해서 새 파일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어를 만들 건데요. 바다 배경, 바다 속에 고양이가 아니라 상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상어와 물고기, 상어, 상어와 물고기, 여기 피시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걸 먼저 할까요? 자, 상어를 먼저 해볼게요. 상어는 클릭했을 때 크기를, 크기가, 상어는 크기가 자꾸 바뀔 거예요. 그래서 크기를 코드에서 바로 넣어줄게요. 코드에서 십오 퍼센트로 처음에 지정해주면 클릭하면 이렇게 상어가 작아집니다. 무한 반복해서 마우스 포인트를 따라다닐게요. 동작. 마우스 포인트 쪽으로 보고 마우스 포, 마우스 위치로 이동. 자, 플레이하면 아, 지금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죠? 일단 오십으로 해놓을까요? 자, 상어가 어때요? 마우스를 따라다니고요. 마우스 쪽으로 보고 있죠? 계속 다닐 때마다 이렇게 마우스 쪽으로 보면서 따라다니게 됩니다. 그런데 물고기에 닿으면 크기를 일씩 증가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만약 물고기에 닿았는가, 우리 지난 시간에 감지 배웠죠? 물고기에 닿았는가, 피시. 자, 여기가 보면 물고기 이름이 피시로 나와 있죠? 그래서 물고기에 닿았는가, 닿았다면 이 상어의 크기를 일만큼 증가시켜라. 형태, 형태에서 크기를 일만큼 증가시켜라. 그리고 만약 삼백보다 크다면, 크다. 비교 연산자, 비교 연산자 조금 이따가 또 설명하겠습니다. 크기보다 크다면 동작이 아니고 형태. 크기가, 크기가 삼백보다 크다면, 크기가 커야 되니까 삼백보다 크다면 모두 멈추어라. 모두 멈추어라. 자, 이제 물고기 코딩 들어가 볼 건데요. 물고기는 클릭했을 때 일단 원본은 크기를 사십으로, 크기를 사십 퍼센트로 바꾸어줘서 클릭해 볼게요. 요 정도 크기, 요 정도 크기고요.
무한 반복해서 지금 물고기가 모양을 보면 다양한 물고기가 있습니다. 자, 하나만 나타나면 재미없으니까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무한 반복해서 다음 모양으로 바꾸어라. 다음 모양으로 바꾸어라. 자, 그럼 클릭하면 계속해서 물고기 모양이 바뀌는 거 보이죠? 자, 그런데 너무 빨리 나타나죠? 일단 나 자신을 복제를 하는데 나 자신을 복제하는데 복제할 때 너무 빨리 나타나니 복제 하나가 복제되고 나서 그 다음 복제할 때 시간 간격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 걷는 거 할 때도 영 점 일 초 간격으로 모양 바뀌니까 우리가 움직임이 눈에 보였죠. 자, 이것도 너무 빨리 모양이 바뀌니까 기다리기를 줄게요. 몇 초 기다리기. 자, 똑같은 일 초만 주게 된다면 어, 나타나는 게 너무 규칙성이 있으니까 일부터 삼 초 기다리면서 나타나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복제를 했으니 복제되었을 때 어떤 이벤트를 줄 건지 정해줘야 되겠죠? 복제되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하면 무한 반복해서 무한 반복해서 샤크에 닿았는가 라고 물어볼 거예요. 샤크에 닿았는가? 샤크에 닿으면 어떻게 되죠? 샤크에 닿으면 현재 복사된 것이 삭제되게, 현재 복사된 것이 삭제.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복제되었을 때 계속 해당 위치에 복제가 되고 있으니 움직여줘야 되겠죠. 또 복제되었을 때 복제되었을 때 엑스 와이축 동작 엑스와이축으로 이동, 랜덤한 값으로 이제 엑스와이 다 전체 축을 잡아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백사십에서부터 이백사십, Y좌표는 마이너스 백팔십에서 백팔십. 자, 복제되면 이 위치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물고기들이 해당 위치에 나타나는데 어때요? 움직이지를 않고 있죠. 그래서 움직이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일 초 동안, 일 초 동안 뭐 무작위 위치로 가면 되겠죠. 일 초 동안 무작위 위치로 가라. 그런데 일 초 동안 또 움직이면 움직이는 게 또 예측이 가능하니 이 또한 영 점 오 초부터 이 초 동안 랜덤한 속도로 이동해라. 그리고 이동하고 나서 영 점 오 초나 혹은 이 초 뒤에 이 복제본이 삭제되어야 되겠죠. 이 복제본이 삭제되어야 됩니다. 자, 삼백이 되고 나니 이 상어는 상어 물고기가 다 멈추게 되었죠. 자, 그러면 십오 퍼센트로 다시 수정해서 클릭하면 어 그런데 물고기가 돌아다니는 것도 있고 여기에 이거는 원본 물고기예요. 원본 물고기가 계속 보이고 있으니까 조금 이상하죠. 어, 상어가 여기에만 있으면 되겠네. 그래서 보이는 것과 숨기는 걸로 조정해 보겠습니다. 자, 언제 숨긴다? 클릭했을 때는 숨겨 주었다가 보여주는 거는 복제되면 보여주면 되겠죠. 복제되었을 때 복제본을 보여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클릭. 이제 원본이 없고 복제본, 복제된 물고기만 나타났다가 사라졌다 하고 있죠. 이제 물고기 먹으러 다니면 됩니다. 상어가 물고기를 먹으러 다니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도 있죠. 자, 해서 삼백이 되면 지금 너무 작아서, 너무 작아서 커지는 거를 확인이 잘 안 될 수 있는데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와, 아, 점점 커지기 힘드네요. 그죠? 자, 이거는 커지는 속도라든지 물고기 속도라든지 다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일만큼 하니까 언제 커질지 모르겠다. 그러면 우리가 숫자를 십만큼으로 바꿔볼까요? 상어가 커지는 거를 십만큼 조금 빨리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십만큼 바-, 십만큼 커지게. 그러면 조금 빨리 커지겠죠. 서른 번만 삼십 개만 먹으면 커지겠네요.
자, 이렇게 물고기를 먹으면 점점 커지는 걸 아까 일인 것보다 훨씬 더 잘 보이죠? 이제 움직이기만 해도 웬만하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삼백이 되면 멈추는 것까지. 물고기가 현재 상어 위치에서 나타날 수도 있겠죠. 자, 어느 정도 크니까 가만히 있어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 아직 움직이네요. 마우스를 움직이니까 아직 움직이고 있죠. 아직 삼백을 넘지 않았나 봅니다. 자, 이제 삼백이 넘으면 이렇게 멈추게 됩니다. 자, 오늘 한 거는 점점 커지는 상어를 통해서 마우스 쪽으로 따라다니는 스프라이트를 제작해 보았고요. 그리고 어, 뭐, 어, 복제하기를 통해서 물고기들이 이렇게 랜덤하게 복제가 되고 랜덤한 위치에서 랜덤하게 움직이는 그런 작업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제 물고기를 먹으면 커지는데 우리 꽃게를 만들어서 꽃게에 닿으면 크기가 작아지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스프라이트 고르기, 동물에서 crab, 꽃게를 바닥에 두고요. 크기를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퍼센트로 줄여주고 일단 상어가 꽃게에 닿으면, 물고기에 닿으면 크기가 십만큼씩 커졌는데 어, crab에 닿으면 크기를, 어, 줄여주는 거 마이너스 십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점점 작아지는 게 보이죠? 네. 네. crab에 닿으면 상어가 작아집니다. 이제 crab이 왔다 갔다 움직이게 해보도록 할게요. 클릭했을 때 무한 반복해서 일만큼씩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만큼씩 이동하는데 벽에 닿으면 이동 방향만큼 일만큼씩 움직이다가 벽에 닿으면 튕겨서 어, 반대편 벽으로 왔다 갔다, 여기 이 지점에서 왔다 갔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벽에 닿으면 튕기게. 자, 근데 벽에 닿으면 튕기면서 어, 너무 천천히 가나요? 이만큼 움직일까요? 튕기면서 이렇게 방향이 바뀌어 버리는, 바뀌어져 버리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회전 방향을 정해줍니다. 왼쪽과 오른쪽으로만 움직여라. 다시 crab은 바닥으로 가지고 오고 방향은 구십 도로 조절해 줍니다. 자, 이번에는 클릭하면 벽에 닿으면 튕기는데 왼쪽 오른쪽으로만 이제 움직이게 되죠. 이 꽃게에 보면 모양이 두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집게를 움직이는 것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클릭했을 때 무한 반복해서 모양을 crab A 일 초 기다리기 복사해서 crab B 바꾸고 일 초 기다리기 하면 꽃게가 집게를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어가 물고기를 먹으면 크기가 점점 커지고 꽃게를 만나면 다시 작아집니다. 자, 이렇게 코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다양한, 어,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내용을 얼마든지 스토리를 만들어서 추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점 커지는 상어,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